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연입니다. 오늘 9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밤인데요. 9시 50분을 넘어서고 있는 이 시간에 제가 지금 신림역 5번, 6번 출구가 있는 신림동 상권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신림동 주 동선인 상권을 들어가서 신림동 별빛거리 끝까지, 그리고 다시 신림역 6번 출구로 들어오는 그런 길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코로나19 2단계로 다시 내려왔죠. 아무래도 자영업자를 위해서 계속 2.5단계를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2단계로 내려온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시간에 평소 같으면 사람이 굉장히 많아야 될 시간인데 지금 신림동 상권의 모습이 어떤지, 손님들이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도록 하시죠. 네, 이제 막 나와서 여기가 5번 출구에서 신림동 상가들이 있는, 신림동 상권이 있는 곳 신림동으로 갈 겁니다. 지금은 신림역 4번 출구 맞은편 쪽이고요. 저쪽에 저희 부동산도 보이긴 하죠. 이렇게 쭉 따라서 신림동 별빛거리가 있는 곳으로, 또 메인 신림동 주 동선으로 해서 상점들과 상가들, 고깃집, 술집, 음식점들이 가장 많은 라인으로 해서 제가 쭉 걸어가서 2020년 9월 17일 목요일 10시 이후의 모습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10시 조금 넘었을 거고요. 네, 지금 이제 파리바게트와 그 티월드 사이로 들어가면 새로 뜨는 먹자골목인데 굉장히 맛있는 집도 많고 인생고기도 괜찮고요. 황소곱창도 괜찮고, 여기 들어가면 고객 만족도 있고 괜찮은 곳이 많은 곳이에요. 그런데 정말 문을 닫은 곳도 되게 많고요. 코로나19 2.5단계 상태에서 문을 이제 닫고 쉬는 곳도 많고, 또 문을 열어놓고 오픈을 하지만 많이는 없잖아요. 굉장히 평소에 코로나19 이전에 또 8월 10일 정도 이전에 보다 약 10% 정도밖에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게들이 휑한 모습이 마음이 좀 아프네요. 주 동선으로 가는 거예요. 늦은 퇴근길에 분들도 계시고, 여기서 왼쪽 오른쪽으로 고깃집이라던가 술집, 횟집도 있고 많이 있는 곳인데요. 휑한 모습입니다. 치즈 등갈비 되게 맛있어요. 단골로 가는 곳이고 이번에 새로 생긴 곳도 있고요. 이렇게 쭉 메인 주 동선으로 해서 내려가면 어디냐 하면요. 신림동 별빛거리를 만날 겁니다. 이렇게 쭉 한번 제가 말하지 않을 테니 같이 따라가면서 보시죠. 좀 조용하고 휑한 모습 보니까 속상하기도 한데 잘 되기를, 속히 코로나19가 종식되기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신림동 상권, 신림동 상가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림역 5번, 6번 출구고요. 워낙에 주변에 20, 30대 1인 인구들이 많아서 다들 장사들은 평소에 잘 되는 곳이고요. 네일샵이라던가 카페라던가 테이크아웃점, 배달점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고 잘 되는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기 눈앞에 멀리서 신림동 별빛거리 보이고 있고요.
상점들, 상가들의 모습들, 슈퍼도 있고 음식점도 반찬 가게도 있고 그래요. 세탁실 같은 것도 있고 세탁소라 그래야죠. 빨래방 같은 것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싸고 맛있는 음식점들 되게 많아요. 자, 이렇게 별빛거리까지 왔고요. 별빛거리에서 돌아서면은 저기 신림로 쪽으로 걸어갈 거고, 별빛거리를 쭉 걸어서 보면은 굉장히 많이 정비되어 있는 거 보일 겁니다. 길 지금 보시는데도 깔끔하다는 거 느끼잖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외부에서도 손님들이 왔을 때 편리하게끔 주차시설도 다 마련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는데 5월 20일에, 지난 5월 20일에 이렇게 주차장 정비 다 됐고 외부에서 차도 가지고 와도 불편한 점 없게끔 이렇게 시설 정비해놨고요. 그런데 이렇게 코로나19가 2차로 이렇게 훨씬 더 강하게 오면서 이렇게 정적이 없네요. 속상하네요. 네, 상점들 문은 열고 있지만 상가들이 고깃집도 그렇고 문은 열고 있는데 3, 3, 5 몇 팀 안 돼요. 썰렁하죠. 이러면 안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2.5단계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됐고 또 추석을 기해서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이렇게 잠시 쉬고 있는 거, 잠시 멈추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 누구를 탓할 수는 없지만 아마도 자영업자들의 마음은 애가 타고 타들어갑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새로 생긴 접시국이네요. 여기 이제 신림동 주민센터 앞을 지나고 있어요. 관악구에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키우고 있는 상권이고 또 실질적으로 잘 되는 상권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더욱 발전할 상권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코로나19 사태에 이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앞에 신림동 별빛거리 입간판이 보이면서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신림역 6번 출구예요. 네, 그렇게 해서 계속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 것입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7일이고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떤 여파가 있는지 신림역 5번, 6번 출구에 메인 주동선, 상권의 주동선, 상가들이 분포한 주동선으로 신림동 별빛거리까지, 그리고 신림동 별빛거리에서 다시 신림역 6번 출구로 이렇게 자리 잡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신림동길, 신림동 별빛거리입니다. 좀 서툰 영상이네요. 밤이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요, 제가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생생한 현장에서 신림동의 상가, 상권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거고요. 규칙적으로. 그리고 관악구 골목상권 이곳저곳 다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계속 영상 보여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시작이 어렵긴 해.